춘천민예총 회장 김홍주입니다. 95년도에 민예총을 창립할 때 그때부터 민예총 활동을 했고요. 지금까지 민예총을 중심으로 해서 춘천 문화 예술에 관련된 일을 열심히 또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시작을 하면서 처음에는 저도 이 라비에벨을 통하여서 춘천의 어떤 문화를 전달할지를 잘 몰랐어요. 모르고 첫 번째 타자로 초이스로 선정이 돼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저한테 왜 예술을 하게 됐느냐라고 묻길래, 사실은 저는 이제 현재는 이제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수학 교사로 있는데, 수학 교사와 예술하고는 서로 상관된 부분이 연결된 부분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설명을 할까라고 하다가 제가 이제 예술을 하게 된 기본적인 이유는 상처와 고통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80년도에 대학교 다닐 때에 다쳤던 그 일로 인하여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신체적 약점이 많이 생겼고, 대표적인 것이 시각장애를 얻게 돼가지고 이제 5급 시각장애를 얻게 된 것이 80년도에 학생운동하다가 진압군에게 다 잡혀서 맞고 다치고 했던 그 일로 인하여서 겪었던 그 상처. 근데 그 상처가 내 개인만의 상처가 아니라 그와 비슷한 상처를 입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에게도 뭔가 어떤 회복할 수 있는 어떤 동기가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그 절망 가운데서도 문학을 택했고, 그 문학을 통하여서 회복되고 현재에 이르는 과정, 그 얘기를 일단 전해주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전체적인 줄거리를 다 얘기하기는 참 어렵지만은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문제는 한국 사회가 경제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발전하기 위해서 좌우 안 돌아보고 한 목소리로 지금 잘 살아보자고 그렇게 해서 현재 이르렀잖아요. 그런데 잘 살아졌죠, 지금 이제 과거에 비하면. 근데 잘 살아져 보니까 문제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래의 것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그 잃어버린 부분을 우리는 문화를 통하여서 다시 회복하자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현재는 제가 생각할 때는 과거에는 살아가는 도구로서 필요한 것이 이제 물질이고 돈이었다면은 그것만 바라봤잖아요. 그런데 돈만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문화라고 하는 걸 통하여서 우리가 벌었던 그 돈들을 공유해서 공동체적인 사고로서 사용해줘야 되는 마치 커뮤니티 케어 같은 이제 그런 시대로 변해가는데 문화가 소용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라비에벨은 진짜 새로운 거예요. 춘천 문화는 마치 춘천이 풍부한 것처럼 보였지만은 그러나 실제로 들여다보면은 춘천은 아주 서툰 구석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 라비에비라고 하는 박신영 씨의 이 새로운 프로그램은 춘천에 있는 중요한 일을 해왔던 많은 사람들을 한 명 한 명 찾아가서 그들이 삶을 이야기하고 그 삶과 서로 영위하고 연계되어서 새로운 춘천 문화를 이끌어가는 그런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개인의 작품이었다면 이제는 개인과 개인이 서로 만나서 연합되어서 새로운 문화를 창출해 나가는 그런 것에 대한 마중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난번 이제 라비에벨 첫 번째 초이스로서 그 시간, 짧은 시간에 다 이야기를 할 수 없었지만은, 그러나 코로나 시대는 결국은 많은 자영업자들은 상처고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그 상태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고통은 고통만이 아니라 앞으로 발전하는 새로운 다음 세대를 향한 어떤 우리들에게 어떤 해결책을 만들어준 시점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것이지요. 코로나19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메시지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이제 종교입니다. 종교가 한국 사회를 굉장히 발전한 부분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종교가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분으로서 마치 물질적인 부분에 관해서 너무 집착했던 것이 결국은 이 기회를 통하여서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는 동기가 되지 않을까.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는 점점 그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쪽으로 나아가는 그런 동기부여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 가운데 문화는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삶, 민중적인 삶, 기본적인 것을 바탕으로 하는 새로 거듭난 것으로 향하는 그 지향점, 그것이 우리 민예총의 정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어려운 사람이 주변에 참 많습니다. 우리 민예총은 그들의 삶이 단순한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인 구조에 의해서 어려워진 사람이 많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들과 함께 그들 마음을 위로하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고통과 함께 하면서 그 문화를 통하여서 그들을 함께 나가는, 공유하는 그런 것이 민예총의 정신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을 그리면 그 그림이 단순히 아름다움만이 아니라 정신이 배어있는 아름다움. 연극을 하게 되면은 재미가 아니라 어려움과 고통을 나눌 수 있는 그 연극. 문학을 하면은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중심이 아니라 그 문학 속에 민족 정신이 배어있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가치가 살아있는 그런 문화를 만들고 싶은 것이죠. 요즘 이제 젊은 친구들은 과거의 교육 방법에서도 많이 달라졌죠. 과거에는 집단 체제에서 한 줄로 서서 모든 것을 통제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떤 것에 맞춰서 무엇인가를 해야지만 되는 시대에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젊은 친구들은 다양성을 인정하고 개별적인 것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민예총에서는 어떤 집단 체제에서 획일적인 것이 아니라 다양성이 있으면서 불구하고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지향할 수 있는, 그러나 그 중심이 바로 공동체적인 여러 사람과 더불어서 함께 나가는 지향점을 향해서 그런 정신이 지금 배어있죠. 그런 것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여름밤의 아리아 같은 공연을 저번에 했는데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300명만 입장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무려 500명에 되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거리 두기를 두면서 마스크를 쓰면서도 불구하고 우리 상상마당을 가득 채운 분들이 거기서 코로나19를 때문에 어려웠던 것을 아리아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위로와 회복을 받았거든요. 민예총이 해야 할 일은 바로 뭐냐면은 어려움에 있는 것을 민예총의 예술활동을 통하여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화합하고 회복하고 하는 일, 그런 일들을 우리 민예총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